그래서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이거를 모델, 스타일 혹은 아니면 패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걸 사용해서 아키텍처를 그리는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그리고 나면 어떻게 해요? 평가를 해야죠. 평가를 하는 건데요. 이걸 평가는 크게 네, 이렇게 나뉩니다. 시나리오 기반, 시뮬레이션 기반, 뭐 수학적 기반, 경험 기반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평가 기법들이 중요해요. 이걸 뭐 안타깝지만 외우셔야 되는데 네, 제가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쌈이 가장 먼저 나왔어요. 이 쌈은 아키텍처에 뭘 평가하느냐? 수정 가능성과 기능성을 봐요. 아키텍처 평가는 쌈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쌈만 보다 보니까 소프트웨어를 판단하는 품질 속성들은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컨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능성을 볼 건지, 보안성을 중요하게 볼 건지, 어, 신뢰성을 볼 건지, 이식성을 볼 건지 이런 여러 가지의 소프트웨어의 품질 속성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은 사실은 trade-off의 관계에 있어요. 예컨대 보안성을 막 올리면 네, 사용성이 떨어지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trade-off를 좀 고려를 해서 평가하는 기법. Architecture Trade-off Analysis Method. 여기서 중요한 건 이 T네요. T, trade-off. 네, 그래서 얘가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기준으로 뻗어 나갑니다. 이렇게. 자, 이 왼쪽 밑에부터 볼게요. 밑에. 근데 이 ATAM은 trade-off 관계만 보, 보강을 하다 보니까 어, 비용적인 관점에서 검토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나오게 된 게 씨밤이고요. CBAM. 경제성 평가하는 거예요. 돈이 정말 되는지, 우리의 이 아키텍처가 정말 우리가 요구하는 benefit보다 네, 돈이 더 많이 들어가지 않는지 이런 비용 편익 분석들을 하는 게 여기는 핵심입니다. 그래서 경제성을 보강한 게 씨밤이다. C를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피엘로, product line으로 어, 정의가 된 게 있는데 그게 이아탐입니다. 이아탐. ATAM은 동일한데 뭐예요? Extended 아탐이에요. Extended ATAM. 어디에 확장했다? 아, product line으로 확장했대요. 네, product line. Product line 이게 뭐였지? 이게 여기 product line. 네, 이게 뭐냐면 삼성전자 이제 공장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핸드폰을 생산한다고 할게요. 그럼 핸드폰 기판부터 그 안에 들어가는 부, 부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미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공장에서 뭘 해요? 조립만 하잖아요. 그렇죠? 그걸 product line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공학에선 그 마치 이런 아, 공장에서 어떤 제품을 만들듯이 그걸 product라고 하잖아요. 네, 제품을 만들듯이 소프트웨어를 생산할 수 없을까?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라 해서 나온 게 product line이고요. 그러면 이제 사전에 만들어 부품 같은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품 같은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core asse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핵심이 되는 부품들을, 그러니까 핵심이 되는 기능들을 만들어 놓고 이제 컨테이너 벨트가 쭉 지나가듯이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소프트웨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내고 싶은 거죠. 네, 그게 이제 product line이었는데 거기에 사용이 되는 네, 아탐으로 이제 확장을 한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이 네 가지 사총사가 뭐라고 하냐면 시나리오 기반이에요. 시나리오 기반. 우리가 위에서 봤던 요 시나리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뭐냐면 설계 혼합 기반으로 되어 있는데 에이디알부터 볼게요. ADR. Architecture Description Review예요. 리뷰 뒤에 리뷰. 상세 설계로 확인. 우리가 리뷰한다는 얘기는 어쨌든 확인이잖아요. 다시 재확인한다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ADR 같은 것들이 있고요. 요 밑에 어, 이 두 가지를 혼합한 게 아리드가 있습니다. ARID. 그래서 ATAM과 에이디알을 혼합하면 ARID 요게 나와요. 네. 얘는 이제 품질 요소에 집중하고 혼합 방식이에요. 그래서 얘 두 개를 묶어서 설계 혼합 기반이라고 얘기합니다. 시험에는 크게 나오기도 하지만 ATAM과 CBAM을 각각 물어보는 문제들이 한 번씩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관점에서 평가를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각각도 조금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